네, 참된교육컨설팅 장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장프로의 학종역학. 오늘은 이천십구 학년도 수시 대비 편으로 서울대 학종 합격 전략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방송은 그 중에 일반 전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죠. 지균 같은 경우는 이미 예, 방송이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고요. 어, 일반 전형에 대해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료 추천 서울대 입학처 입시요강에 대한 정리와 그 다음에 참된교육 컨설팅 그동안 여러 합격자 데이터, 뭐 교과 수준도 비교과에 대한 수준을 합산을 하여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서울대 일반전형 올해 입시요강에 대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어, 서울대 일반 전형은 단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총 이 단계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서류 이 배수입니다. 다른 타 학교에 비해서는 배수가 좀 적죠. 보통 한 삼 배수, 뭐 많게 오 배수도 있긴 한데 이 배수를 거릅니다. 이 선발되는 것 자체도 대단한 거죠. 자, 서류는 생기부 자소서 추천서가 진행이 되고요. 이 서류 통과를 한 친구들을 한해 이 단계 때 면접을 진행합니다. 이 단계에 대한 면접은 일 단계 점수 백 점과 면접 및 구술고사에서 백 점을 합산함가, 또는 사범대 같은 경우는 면접 및 구술고사 육십에 교직 인적성 면접을 사십을 보고 있습니다. 뭐 사범대에겐 필수적인 면접이죠. 다른 타 학교도 많이 하고 있는 방식이기도 하고요. 자, 우선은 그래서 이렇게 단계 평가가 끝나고 나면 뭐가 더 있느냐? 없습니다. 뭐가 없기 때문이죠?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이죠. 일부 학과는 있습니다. 체교과나 뭐 음악, 미술 쪽 대학에 대한 최저는 있긴 한데 나머지 타 대학, 타 학과들에 대한 최저는 없습니다. 그냥 이걸로 끝! 그렇다 보니 굉장한 실력자들이 몰립니다. 자, 우선은 그 실력자도 어떻게 가르느냐? 학업과 그 다음에 전공과 관련된 분야의 우수성이 있는 친구들을 서류평가 때 긁어냅니다. 서울대는 자기 전공과 관련된 과목도 중요하지만 타 여타 관련된 과목과 전공들도 중요시 보죠. 즉 예체능 관련 같은 점수도 많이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방면에 대한 우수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관련된 분야에 대한 우수성도 당연히 쥐고 있어야 될 친구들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서울대 일반 전형은 그냥 학종입니다. 저스트 학종, 그냥 학종입니다. 딱 잘라 학종입니다. 뭐 다 이상 뭐 구태연하게 늘 필요가 없죠. 그런데 면접이 좀 다른 학교보다 빡세다라는 겁니다. 제시문 면접을 실시합니다. 걱정이 많습니다. 보통 이제 일 단계 평가가 난 그 다음 매년마다 아, 서울대 일반 전형 합격했는데 면접에 대해 관련된 아, 그럼 저희는 모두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기본 실력이 있으셔야 되고요. 준비 당연히 하면 되겠지만 우선은 문제들이, 기출문제들이 서울대 입시요강 입학처에 다 떠있기 때문에 한번 훑어보는 과정을 해주십시오. 근데 거기서 빡빡이 있으면, 빡빡함이 느껴지면 기본 실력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죠. 자, 그겁니다. 신 재심의 면접을 어떻게 준비를 하는 방법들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가지고 있는 교과에 대한 실력들, 이 자체를 해석해 나가는 능력들, 그 다음에 창의적인 사고, 이런 것들이 좀 동반이 돼야 됩니다. 단기간에 이걸 올린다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러다 보니 기본 실력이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우선은 이 서울대 일반 전형에 대한 아주 임팩트 있는 정리, 그리고 난 다음 각각에 대한 안내까지 했습니다. 우선 이게 기본적으로 일반 전형인데 그것보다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고 궁금해하시는 게 내용이 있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설명해드린 이 부분, 그러니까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이 부분이 학종의 주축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이 지원을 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내비게이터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요 내용 역시도 충분히 그 다음에 따라와야 되는 중요 사항들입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내신입니다. 어, 학종이라는 거 내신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되게 등급이 떨어지는데 학교를 붙는다? 정말 말이 안 됩니다. 혹시 그런 말을 듣는 곳이 있거나 그런 곳에 교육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곳은 당장 끊어버리시고 그냥 사기꾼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데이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은 저희는 한 사, 오 개년, 그러니까 최근 몇 개 년 동안 관련된 데이터들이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그걸 다 설명해드리고 과별로 이야기해드리는 건 좀 한계가 있어서 올해 일 학년을 다니고 있는, 그러니까 작년 이천십팔 학년 서울대 일반전형 합격하여 올해 일 학년 다니고 있는 합격자들의 내신 등급 포지션입니다. 어, 최상위부터 팔십 퍼센트까지 예, 저희가 포지션을 뜯었죠. 어, 이 범위를 뽑아낸 이유는 단순히 오십 퍼센트를 걸어버리는 것보다 학종이라는 건 이 범위값이 있다 보니 저희가 팔십 퍼센트까지 안내를 해드립니다. 일 번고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엑스대, 그러니까 일 점 구 안으로 들어오는 형성이 대부분 그래도 합격자의 최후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은 이제 번외값이 있으니까 그 번외를 제외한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목이나 자사계열 쪽은 한 이 점 오대까지는 성적대가 합격선을 이뤘습니다. 실은 과들이 다양하죠. 인기 최상위 뭐 이거 범주도 있긴 한데 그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저희가 안내를 하다 보니 이렇게 뭉쳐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포지션은 들어오셔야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접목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무턱대고 이게 다 들어왔다고 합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 해석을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번외입니다. 아, 내가 쓰고 싶은데 이게 조금 부족하다는 친구들이 과연 가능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정도였습니다. 올해 일 학년 합격 다니고 있는 친구들을 보면 사, 합격자 하위 백 퍼센트까지 열어버리면 이건 너무 번외 변수가 많은 값이라 빼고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그냥 끊어내니까 일반고는 한 이 점 영 엑스대까지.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좀 점수대가 더 여분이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이유가 이제 뭐 생기부나 제시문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매년 상승했다라는 걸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학생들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생기부의 질적, 양적 가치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도 되고요. 그다음에 특목 자사는 삼 등급 전후반 정도 형성됩니다. 앞에 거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거의 연속성이 있죠. 일반고는. 예, 거의 연결됩니다. 어차피 십 퍼센트 차이인데 뚝 떨어지는 값은 없어서 이 정도, 그러니까 이 등급 극초반 때까지는 승부를 볼 수 있었고, 요거는 좀 범주값이 뚝 떨어지죠. 한 삼 점 영까지는 그리고 특목 자사에서는 승부가 가능했습니다. 아, 이 서울대 일반전형 들어가는데 이 내신에 대한 범위 꼭 확인해 주시고, 그 앞에 설명드렸던 요 부분까지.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토탈 합격 전략을 좀 짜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학년도 학종을 백 퍼센트를 합격을 해, 시켰습니다. 그리고 칠 년 연속 학종의 구십 퍼센트 합격을 도달한 참된교육 컨설팅에 제시한 이천십구 학년도 서울대 학종 합격 전략 일반 전형 편입니다. 어, 작년과 동일하기 때문에 실은 합격 전략이 바뀌는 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특목 자사별의 내신 차이는 꼭 필수적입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이런 등급들이 유지가 돼 있다는 거. 그 다음 생기부의 전공과 관련된 스펙, 이게 직접적 또는 간접적일수록 어떠한 값이 또 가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각자의 생기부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이야기 좀 복잡한 내용이지만, 우선은 다른 거 다 떠나서 전공과 관련된 활동들, 즉 그걸 일컬어서 스펙이라고 할 건데 스펙들이 꼭 있어줘야 되고요. 그 스펙들을 잘 정리할, 정리, 그러니까 자소서가 화려하고 엄청나게 좋다 뭐 이런 걸 떠나서 이 내용들을 잘 정리할 수 있는 자소서, 그것들이 잘 나열되어 있고 그게 있는 그대로 투영될 수 있는 자소서가 들어와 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면접, 처음에 말씀드렸죠. 대충대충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기본적인 벼락치기 공부로서 지식을 바로 휘발시켜버리는 아이들에겐 굉장히 힘들고, 계속 누적되고 콘크리트처럼 쌓여져 있는 친구들이라면 면접 아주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 제시문을 통해 그 학생들을 기가 막히게 거르죠. 왜? 면접 볼 수 있는 친구는 또 이 배수만 뽑기 때문에 굉장한 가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삼 배수였다면 좋은 애들이 많을 수 있는데 이 배수를 우선 걸러놓고 시작하기 때문에 고민스럽지 않게 판세가 뒤집어지죠.
그러니까 판세가 갈린다는 뜻입니다. 자, 서울대 일반 전형에 대한 한 줄 평입니다. 작년과 똑같이 실력 있는 자 합격하리. 근데 앞에 중요한 게 또 진짜 실력 있는 자. 그러니까 내신 등급이 소위 지균을 받을 수 있는데 안타깝게 못 받은 친구도 일반 전형 많이 쓰죠. 그리고 일 등급의 최상위권에 포함하고 있고 전교에서 상위권이라는 친구들이 쓰죠. 근데 그 친구들 중에 공부하는 스타일이나 지식을 축적하는 형태들이 금방 말씀드린 벼락치기 형태에서 지워져 휘발성 있는 친구들과 그걸 계속 축적해 나간 친구들, 정말 그게 진짜 실력에서 갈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력이 있는 자가 되시고 그 친구들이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고삼이나 N수생들 같은 경우 고민을 좀 해주실 내용이고, 그 다음에 그 고일이나 고이 같은 경우는 아, 선배들의 데이터들이 이렇구나. 내가 목표를 서울대를 한다면 지균이나 일반 전형일 텐데, 그러니까 영상 두 개 다 보시고 일반 전형 같은 경우 아, 이렇게 준비가 돼야겠구나. 그러니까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되고 계속 그동안의 공부량이 나에게 합격의 길로 이어지겠구나. 그리고 더불어 학종이다 보니 생기부에 관련된 내용을 잘 정리를 해나가야겠구나. 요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거에 관련된 내용을 흐름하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참된교육 컨설팅의 전국 호갱 방지 프로젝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른 타설, 차, 타 사설기관, 사설업체, 학원들과 비교 자체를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완벽한 효과, 그 다음 확실히 보장된 어떤 합격률, 뭐 이렇게 이해를 한다면 이 프로젝트에 대한 느낌, 의미가 다 전달이 될 것 같아요. 자, 구만 구천 생기부 정기관리, 말 그대로 생기부를 꾸준히 관리하는 프로그램인데 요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생기부 컨설팅이 있습니다. 어, 실은 이 두 가지는 일, 이 학년 또는 고삼 초까지나 진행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은 실은 진행이 안 됩니다. 의미 자체가 없어서. 이건 생기부 컨설팅인데 실제로 뭐 저희 대치동 바닥에서 한 삼십, 오십 정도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합리적으로 제시합니다. 만족도가 거의, 거의 백 퍼센트, 그냥 백 퍼센트짜리 컨설팅들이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제 수험생들, 실은 원서를 쓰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도움되는 컨설팅이죠. 일만 구천 학종 컨설팅 생기부 보내주시면 생기부 분석한 뒤에 그대의 생기부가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이 전형에 지원할 가치가 있는지를 확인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생기부 자체의 뭐 비교과 흐름이나 이런 수준을 보겠죠. 그러니까 학교, 학과를 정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수시 이 컨설팅 받은 뒤에 수시 여섯 장을 고려하실 때 굉장히 합리적으로 어떤 것들을 이 전형을 쓸지 말지 딱 가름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하셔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자소 첨삭은 문항당 오만 구천 원으로 아주 깔끔하고 퍼펙트 있는 퀄리티를 보여드리고요. 자소 컨설팅은 첨삭을 원하지는 않고 어느 정도 나의 글이 잘못됐는지 잘 됐는지 판단하면서 계속적으로, 어, 이 글을 진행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자소서 컨설팅 프로그램입니다. 뭐 글을 제법 어느 정도 평균 이상만 쓰는 친구들도 보통 자, 자소서 여섯 개 맥시멈 가더라도 한 네다섯 번 해버리면 끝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우선은 이 모든 내용과 더불어 학교, 학과, 전형에 대한 아주 스페셜하고 세부적인 자신의 합격률을 알아보는 컨설팅도 있습니다. 엄청 그 보통 수시 컨설팅이라고 저희가 일컫는데 그 컨설팅도 있고요. 그래서 이 모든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또 받고 싶으시다면 포털 사이트에 참된교육 컨설팅 접수라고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시면 거기에 모든 이 내용 포함 다른 여타 스페셜한 컨설팅도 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호갱방지 프로젝트 필요하시면 이용하시고 좀 더 그 사이트를 통해 알아보시고요. 또는 지금 보고 있는 저희 참된교육 컨설팅 채널이 있으시면 그 밑에 링크 걸어놓은 거 클릭하셔도 넘어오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참된교육 컨설팅 네이버 카페 있으니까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 어, 관련된 자료들 좀 보시고 거기에서 또 이 카톡 오픈 채팅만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되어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요. 자, 오늘은 이천십구 학년도 서울대 일반전형 합격 전략을 좀 알아봤습니다. 서울대를 노리고 있는 친구들, 뭐 지균부터 일반전형까지 두 영상 보시면서 좀 비교해 보시고요. 어, 결국 일반전형 합격하는데 이러한 방법들이 필요하고 이러한 데이터들이 있어야겠구나 충분히 느끼셨을 겁니다. 이거 정리 잘 하셔서 여러분들 서울대 일반 전형에 합격하실 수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